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소환 날짜, 본인이 이십팔 일에 출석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검찰에서는 일방적인 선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율을 하겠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 나가는 사람이 이십팔 일에 나가겠다고 하면 뭐 검찰로서는 이걸 받아줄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안 나오겠다고 지금 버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적어도 조사할 게 이틀 정도 분량은 남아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대장동과 관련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검찰이 이틀 출석해라 이런 요구와 이재명 대표는 이십팔 일 하루, 그것도 이십팔 일 아마 일찍 끝내려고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아, 요 두 가지 중에 어떻게 조율이 될 것인가. 글쎄, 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대표가 이십팔 일을 고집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 뭐 이제 대장동과 관련한 이 차 소환, 그거는 그럼 뭐 무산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음. 그렇게 되면 검찰은 일 차 이십팔 일 조사한 것만 가지고 기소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기소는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되겠죠. 구속영장을 청구할 텐데, 구속영장이 이제 청구되면 법원이 체포동의서를 국회에 제출할 것이고, 국회에서 부결되면 결국 불구속, 불구속 기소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요 정도가 이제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시나리오고요. 자, 이런 것들이 우리만 알겠습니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 비이재명계 이 사람들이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꿈틀댄다는 거는 서로 모임을 만들었는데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예를 들어서 민주당의 길이라는 모임이 삼십일 일에 출범한다고 합니다. 참 묘하죠? 민주당의 길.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대표를 작년 팔월에 뽑아서 응? 제일 야당으로서의 길을 가고 있는데 이 이름이 왜 민주당의 길일까요? 결국 이재명과 다른 길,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걸로 음, 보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러니까 이 작명에 아주 묘한 함의가 있다. 뭐 김종민, 뭐 이원욱, 뭐 이런 사람들 해서 한 삼십여 명 정도가 참석한다고 하는데, 김종민 의원 잘 아시다시피 친문계, 이원욱 친정세균계, 뭐 이렇게 분류가 되는 사람들이죠. 여기에다가 친문계 사선 홍영표 의원, 전 원내대표죠. 뭐 통일부 장관 출신 이인영 의원, 뭐 등등, 뭐 친이낙연, 친문 신동근 의원, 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모임이 삼십일 일 날 있고요. 며칠 전에 문재인 정부 출신 인사들이 모여서 정책연구 포럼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사의제라는 걸 만들었는데, 뭐 다산 정약용 선생의 그 뭐 그런 그 어떤 모임 같은 데서 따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십팔 일에 창립을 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뭐 도종환, 박범계, 전해철, 한병도, 고민정, 뭐 윤영찬, 이용선, 정태호 의원 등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로 문재인 정부 뭐 청와대나 아니면 각료 출신들, 이런 현역 의원들이 여기에 참여하고 있고요. 사의제. 자, 그 다음에 그동안에 이건 있어 왔죠. 친문 세력들 주축으로 싱크탱크라고 얘기했었는데 민주주의 사 점 영 연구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 근데 이 연구원도 그동안에 뭐 거의 음 그냥 뭐 문만 열어놓고 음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는데 십팔 일 날 선거구제 개편 관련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뭐 도종환, 전해철, 고민정, 아까 얘기한 그 사의제 멤버들하고 비슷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모임 하나가 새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만들어졌고 또 하나는, 그 다음에 유명무실했던 모임이 활성화 조짐을 보이고, 이걸 이제 꿈틀댄다고 우리가 충분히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전체적인 흐름의 공통된 특징은 뭔가? 자, 첫 번째, 이재명 대표의 위기가 가시화되는 시점이다. 이게 공통되는 특징이죠. 왜냐면 아니 이런 모임 뭐 활성화하고 뭐 그런 것들이 왜 꼭 이 시점이어야 되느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거는 이 시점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표면으로 드러나고, 검찰이, 자, 성남에프씨는 그렇다 쳐도 대장동이 어찌 보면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의 대표적인 거죠. 대장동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를 소환 요구를 하니까 동시다발적으로 비이재명계 의원들 중심으로 뭐 모임을 만들고 또 유명무실했던 것도 활성화하고 이런다는 거죠. 이 시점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시점, 이런 공통적인 특징이 있고, 또 하나는, 자, 아까 제가 이름을 뭐 쭉 불러드렸습니다만은 여기에 친명계는 없습니다. 비명계나, 비명계라고 한다면 뭐 친문 세력, 그 다음에 뭐 이낙연계, 정세균계 등등 비명계 중심으로 뭉쳐있다. 또 하나, 이렇게 개별적으로 뭐, 뭐 이상민 의원이나 아니면 뭐 조응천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이재명 대표는 뭐 대표직을 내려놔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개별적으로 하는 목소리 외에 집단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특징적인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혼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이래서 뭐 방송에 나가서 논평하고 이 차원이 아니고 우리 다 같이 모여서 한번 얘기해 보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집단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죠. 집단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이럴까 하는 것들이 우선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왜 이럴까? 아까 제가 이상민, 조응천 뭐 이런 사람들 쭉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개별 의원들이 혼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년 총선이 있는데 불안한 겁니다. 불안하니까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뭐 친명하고 얘기해봤자 소용없고 비명계 의원들끼리 모여서 야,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응? 대책이 없어? 뭐 이런 거 이제 궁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 그냥 이렇게 있을 수는 없다. 우리 이러다가 어느 날 뭐 유탄 맞고, 응? 국회의원 배지 날아가는 건 아니야. 한번 우리끼리라도 뭔가 모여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저는 그 차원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개별 의원들의 불안감이 합쳐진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뚜렷한 대안도 없으면서 그러나 가만히 있으면 불안하고 이러니까 모여서 한번 얘기라도 해보자. 저는 이런 차원으로 봅니다. 이게 과거 한국 정치사에서도 보면 의원들이 개별적으로 불안해하면 흔히 집단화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뭔가 모임을 만드는 겁니다. 아니면 자기네들끼리 식사라도 하고 뭐 소주 한잔 기울여가면서 정국을 논의하는 거죠. 이게 뭐야 지금? 이게 결국 어디로 흘러갈까? 뭐 이런 것들을 자기네들끼리 궁리를 하고 시나리오도 짜고 이런 움직임들이 과거에도 늘 있었는데, 저는 이 시점에 의원들이 이렇게 뭉치는 민주당 비명계가 바로 그런 흐름이라고 봅니다. 같은 맥락이죠. 그러니까 좌불안석인데 같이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하면 그 불안감이 조금은 덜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모이는 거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집단적인 움직임을 보이면 이 사람들이 유사시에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어쩌어떠한 일로 해서 이재명 대표가 정말 결정적 위기를 맞았다. 예를 들어서 김만배 씨 같은 사람이 대장동 입을 열었다 그러면 뭐 이재명 대표는 그날로 어찌 보면 어? 사실상 대표직이 날아가는 거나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 정도로 김만배 씨의 입이라는 거의 파괴력이 있는 거죠. 김만배 씨가 뭐 이재명 지분 천화동인 일 호, 아, 그거 원래 절반은 그분 것이라고 내가 얘기했던 그게 맞습니다. 그동안에는 이만저만해서 제가 그 얘기를 못했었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뭐 이재명 대표는 이제는 뭐 끝나는 거죠. 이, 이런, 이런 상황이 되면. 자, 그런 때에 비명계가 다 들고 일어날 겁니다. 총궐기하는 거죠. 그럼 이제는 안 되겠다. 김만배가 입을 여는 순간. 그러니까 이런 때에 집단 행동을 하는데 지금 이런 뭐 모임 같은 걸 만들어 놓으면 유리하죠. 왜냐면 갑작스럽게 무슨 뭐 김만배가 입을 열었다는 뉴스가 딱 떴다. 그런데 그때 가서 어 우리 한번 모여봅시다. 이거는 아닙니다. 이미 상당한 정도로 의원들이 상황을 공유하고 있어야 총궐기하는 데 유리하죠. 그러니까 일종의 그 총궐기라는 건 일종의 쿠데타입니다. 그러니까 쿠데타를 지금 모의하고 있는 단계다. 저는 이렇게 보면 전국 지금 민주당 친명계와 비명계의 그 묘한 신경전, 이거를 들여다보는 시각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결국 이게 쿠데타 모의입니다. 그러나 쿠데타를 지금 적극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뭐 검찰 그 소환되는 이 시점에 할 상황은 아니죠. 그러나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겠으나 또 그 시점이 올지 안 올지도 모르죠. 김만배 씨가 입을 열거나 아니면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관련해서 뇌물을 받은 결정적 증거가 뭐 나왔다든가 뭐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사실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자기네들끼리 뭉쳐 있는 거죠. 뭉쳐 있고 상황을 공유해가면서 정보도 하고, 야, 이러, 이러이러한 상황이 올 경우에는 우리가 더 이상 그냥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 쿠데타 실제 실행에 옮기는 뭐 그런 계획도 점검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네들끼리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과거에 이런 움직임들이 정치인들 사이에 꽤 많았죠. 그러나 지금 적극적으로 자기네들이 먼저 나, 나서서 뭐 이런 집단들이 이재명 아웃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왜냐면 자기네들 입장에서 보면 이재명 대표가 뭐 결정적으로 지금 성남에프씨는 결정적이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자꾸 제삼자 뇌물죄라는 게 일반 국민들의 국민들은 이 이해가 그렇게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법률적으로는 뭐 이건 똑 떨어지는 범죄인데, 그렇기 때문에 뭐 대장동 뇌물 뭐 이런 것들이 일반 국민들한테는 훨씬 더 파괴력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시점이 오면 이재명은 아웃 이렇게 이제 골기를 할 텐데 지금 그런 결정적 시점은 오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정적 시점에 대비해서 지금 비이재명계 의원들이 꿈틀대고 있는 것이다. 이런 거고요. 그게 이제 꿈틀대는 이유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언제, 언제 가시화될 것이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분명해지는 시점. 그게 뭐 김만배가 입을 열거나 아니면 대장동 뇌물 뭐 이게 확실한 물증이 나오거나 이재명 대표가 뭐 예를 들어서 구속이 되거나 이런 시점, 즉 이런 것들이 다 없다면 그러면 내년 총선 직전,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제가 늘 말씀드렸죠. 올해 연말 정기국회가 끝나고 연말 이 시점 되면, 그, 그 시점 되면 그 총선이 한 백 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재명이라는 간판으로 과연 우리가 총선을 치를 수가 있을까? 내 배지는 안 날아갈까? 이런 것들을 의원들이 고민한다는 거죠. 그 시점에 가면 날아갈 것이 거의 확실하다. 호남 말고 특히 수도권에서 확실하다. 이러면 이제 이 집단들이 다 궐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때에 대비한 모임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자기네들은 아유 그거 아니고 그냥 우리끼리 뭐 토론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건 말이 그렇다는 얘기고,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나중 어, 그 시점이 언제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 시점의 총궐기를 위한 지금 모의 단계의 움직임이라고 보는 게 정확하다. 저희가 이제 기자를 해가면서 이런 흐름들을 많이 봐왔으니까 아마도 어, 저와 같은 예측이 그 흔히 정치부 기자들을 오래 한 사람들의 예측하고 거의 비슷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런 비슷한 사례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왜 이 사람들이 조기에 이 총궐기를 못하느냐? 지도자죠, 지도자. 리더가 없는 거. 지금 이 사람들 중에 리더라고 할 만한 사람? 그거는 당내에서 이재명 대표에 맞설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제 뭐 삼월에 들어올지 유월에 들어올지 모르는 이낙연 전 대표, 뭐 하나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김경수 전 지사. 근데 김경수 전 지사는 복권이 안 됐습니다. 물론 복권이 안 돼도 당대표 같은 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권이 안 되고 대선 출마도 못하는 사람이 뭘 활동에 한계가 있고, 이낙연 전 대표 뭐 대선 후보로서는 이미 경선 후보로서는 이재명 대표한테 진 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그 호남이라는 어떤 지역적 한계, 그래서 이 지금 반, 그러니까 이재명계, 비이재명계의 리더로 올라서기에는 부족하죠. 지금 그런 리더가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저렇게 모임만 갖고 있는 것이고, 만약에 이제 결정적 국면 오면 그때는 리더가 없더라도 차라리 외부에서 비대위원장을 누구 영입하자. 아마 그런 분위기까지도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이제 거론이 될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우상호 의원 다음 총선에 출마 안 한다고 했으니까 뭐 우상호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또는 박영선 전 장관을 비대위원장으로 그래도 좀 알려져 있는 사람을 모셔야 되니까 아마 그렇게 돼서 대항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재명, 그 이재명의 어떤 낙마나 낙마, 낙마는 안 하겠지만, 왜냐면 본인이 대표를 안 내놓을 테니까. 그러나 그에 준하는 사태가 있을 때 이 비이재명계 사람들이 총궐기를 누구를 중심으로 하느냐, 이런 것들은 지금부터 이제 이 모임들에서 아마 논의를 해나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으니까 이 모임에 이제 친명계가 아 나도 가입할래 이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 이 모임의 동향을 파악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일종의 감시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후죽순처럼 이렇게 생기는 비이재명계의 모임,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